지금의 민주당은 1955년 인촌 김성수의 민주당이 없이는 존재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인촌 김성수 선생을 친일파로 매도한다는 것은 민주당이 자신의 뿌리를 친일파로 인정하든지 아니면 인촌 김성수 선생님을 부정하고 있다고 밖에는 말할 수 없습니다. 일본이 창씨개명을 요구하고 온갖 강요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인촌 김성수 선생을 비롯한 고려대학교 교직원은 창씨개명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민족 독립에 대한 굳은 신념으로 살았던 인촌 김성수 선생님이었기에 김수환 추기경조차도 민족의 독립을 위해서 앞장선 분에 대해서 해도 해도 너무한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세상을 바꿉시다. 함운경 TV입니다. 오늘은 인촌 김성수 선생님에 대해서 이야기할까 합니다. 여러분은 동아일보, 고려대학교를 잘 아실 겁니다. 동아일보와 고려대학교를 설립한 설립자, 평생을 독립에 바쳤던 인촌 김성수 선생님이 2002년도에 친일파로 낙인이 찍히고 2018년도에는 독립유공자로서 서훈이 박탈되는 수모를 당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현실에 대해서 인촌 김성수 선생님을 잘 아는 카톨릭의 추기경인 김수환 추기경님이 2005년도에 인터뷰를 통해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신 바가 있습니다. 인촌 김성수 선생님에 대해서는 내가 공개석상에서 인물됨에 대한 강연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친일이 아니라 정말 민족 독립을 위해서 엄청나게 공을 세운 분입니다. 독립운동하는 분들에게 자금을 댄다든지 민족지라고 할 수 있는 동아일보를 운영하고 중앙고와 고려대를 세워 교육사업을 펼치셨습니다. 민족혼을 조금이라도 살리기 위해 언론 활동을 하고 민족의 인재를 양성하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런 어른을 단순하게 관찰하고 친일이라고 몰아붙이는 것은 해도 해도 너무한 일입니다. 인촌 김성수 선생님을 실제로 겪어본 김수환 추기경님이 친일파로 매도하는 것을 보고 해도 해도 너무한 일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인촌 김성수 선생님은 어떠한 일을 하신 분일까요? 1891년 전라북도 고창군에서 출생하신 인촌 김성수 선생님은 나이가 17살이었던 1908년도에 상투를 자른 사진과 사죄의 편지를 남기고 일본에 유학을 떠납니다. 평생 동안 친구였던 고하 송진우 선생님과 함께 말입니다.
일본에 가서 선진 교육을 받겠다고 하여 부모님을 설득해 실패한 뒤로 고하 송진우 선생님과 함께 일본으로 떠나게 된 겁니다. 와세다 대학교를 다니고 졸업한 인촌 김성수 선생님은 일본에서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는 학교요, 두 번째는 언론, 세 번째는 산업입니다. 이 세 가지를 발전시켜야만 나라의 독립이 가능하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리하여 조선에 돌아와서 1915년 나이 24살 때 중앙고등학교를 인수하게 됩니다. 이 중앙고등학교가 얼마나 큰 역할을 하는지는 우리가 3.1운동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3.1운동은 독립선언문에 서명한 33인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이 일을 기획하고 주동한 사람은 젊은이들입니다. 80년대 20대 청년들이 큰 일을 기획하고 도모했듯이 우리 1919년 3.1운동을 앞두고 인촌 김성수, 고하 송진우, 기당 현상윤 이 세 사람은 중앙고등학교 숙직실에서 모여서 작당을 하게 됩니다. 이전에 미국에 가 있던 이승만이 비밀 편지를 보냅니다. 국제연맹에서 민족 자결 원칙에 따른 독립을 호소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 이 조선에서도 호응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비밀 편지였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일본에서 28 독립선언, 같은 고향 출신인 백관수 선생님이 사람을 보내서 선언문을 고하 송진우에게 보내게 됩니다. 이러한 흐름을 한데 모아서 인촌 김성수, 고하 송진우, 기당 현상윤은 3.1운동을 기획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천도교를 설득하고 불교, 기독교를 설득해서 민족 대표 33인을 세우고 3.1운동의 독립선언문을 만들어내고 시위를 조직한 것입니다. 물론 이 시위에 가장 주동적으로 활동한 사람들은 중앙고보 학생들이었습니다. 인촌 김성수 선생과 그의 친구들은 불량선인입니다. 항상 주목받고 감시받는 처지에 있었지만 28살이었던 1920년 동아일보를 창간하게 됩니다. 순 우리말인 동아일보가 우리 민족의 역사에서 엄청난 영향을 끼쳤다라고 하는 것은 불문가지입니다. 독립이라고 하는 정신을 붙들어 매는데 단일 언어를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의 공통된 언어를 사용했다라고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겁니다.
그런 점에서 동아일보의 역사와 의의는 부정할 수 없습니다. 27살 때는 경성방직을 세워서 실제로 산업진흥에 앞장섭니다. 경성방직은 우리 산업사에서 조선인으로서 가장 성공적인 사례로 꼽히기도 합니다. 1932년 고려대학교의 전신인 보성전문학교를 인수해서 민족의 인재를 키우고 모으는 데 공을 세웁니다. 인촌 김성수 선생님은 일본 유학 중에 결심했던 교육, 언론, 산업 이 세 가지 분야에서 준비를 해야만 민족이 독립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현실로 만들어냈던 것입니다. 인촌 김성수 선생님의 도움을 안 받은 독립운동가들이 없다고 합니다. 실례로 김구 선생님의 어머니인 곽낙원 여사님이 자신이 아들에게 짐만 될 것이고 손자의 건강이 염려가 되어 다시 중국에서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뱃삭은 가지고 한국으로 넘어오긴 했지만 생활이나 교통비가 없었습니다. 곽낙원 여사가 찾아간 곳은 동아일보 인천지국이었습니다. 이런 분들도 보살핀 것은 바로 인촌 김성수 선생님이었습니다. 자신이 존경하는 안창호 선생이 오랜 감옥살이 끝에 병으로 누워 계실 때 이를 돌본 것도 마찬가지로 인촌 김성수 선생님의 역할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실력 배양을 통해서 독립을 이루겠다라고 하는 인촌 김성수 선생의 노력을 폄하하지만 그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실제 생활을 해본 사람들은 다들 경험했을 것입니다. 인촌 김성수 선생님이 경성방직을 운영할 때 조선 기술로는 최초로 대량 생산한 광목을 팔았을 때입니다. 이 광목에 태극 문양이 들어가 있고 8개의 별이 태극 문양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총독부에서는 독립을 선동한다고 해서 이 문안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인촌 김성수 선생님은 태극 문양이 아니라 방직을 뜻하는 스피닝의 S자이고 8개의 별은 조선 팔도에 많이 팔려나가라고 하는 의미로 쓴 것이다 해서 허락을 받았습니다. 동아일보 하면 일장기 말소 사건만 기억하지만 동아일보의 보도 내용을 통해서 60만세 운동이라든지 온갖 보도를 할 때마다 감시와 핍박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실력 배양 운동이라고 하는 것이 조선 총독부 아래서 매일매일 부딪혀야 하는 삶의 현장에서 자신을 이겨내고 버티는 것이었습니다. 중일전쟁과 대동아 전쟁을 거치면서 일본은 전시체제로 바뀌고 강압적인 분위기로 바뀌어졌습니다. 일본이 창씨개명을 요구하고 온갖 강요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인촌 김성수 선생을 비롯한 고려대학교 교직원은 5명을 빼고는 창씨 개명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민족 독립에 대한 굳은 신념으로 살았던 인촌 김성수 선생님이었기에 김수환 추기경조차도 해도 해도 너무한다, 민족의 독립을 위해서 앞장선 분에 대해서 해도 해도 너무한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인촌 김성수 선생님을 우리가 또 기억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대한민국을 건국하는 중심 세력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대한민국의 기초가 바로 농지개혁에서 비롯되었다고 많은 학자들이 이야기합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감히 성공할 수 없었던 농지개혁이 지주들의 반발과 반대 없이 순조롭게 진행된 것은 바로 김성수 선생님의 덕분입니다. 당시 김성수 선생님을 비롯한 일가 친족들이 가지고 있었던 땅이 약 3200정보라고 합니다. 3200정보를 오늘날의 평수로 환산하면 960만 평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땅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이승만 정부 때 이승만 대통령이 조봉암을 농림부 장관으로 임명하고 실시한 농지개혁이 있음으로 해서 평등한 대한민국이 시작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만일 1949년도에 농지개혁이 실시되지 않았다고 한다면 우리가 1950년 6.25 전쟁 발발 때 농민들에게 토지를 나눠주겠다고 거짓 선동을 하는 북한의 속임수에 넘어갔을 것입니다. 그래서 6.25 전쟁 때 공산화 위협으로부터 막아내고 모두가 평등한 사회에서 새 출발하는 민주공화국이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승만 전 대통령뿐만 아니라 인촌 김성수 선생님도 건국의 아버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민족의 독립과 건국에 앞장섰던 인촌 김성수 선생님은 훌륭한 야당 지도자였습니다. 앞서 나서는 걸 꺼려하셨던 김성수 선생님은 친구인 송진우, 장덕수 선생이 정치활동을 하는 것을 뒤에서 도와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친구인 두 사람이 암살로 희생되면서 전면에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리하여 한민당의 대표적인 정치인이었고 1955년에는 지금 민주당의 뿌리인 55년 민주당을 창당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지금의 민주당은 1955년 인촌 김성수의 민주당이 없이는 존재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민주당에는, 이재명의 민주당에는 인촌 김성수에 대해서는 아무런 흔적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평생을 독립과 건국에 앞장섰던 인촌 김성수 선생을 친일파로 매도하는데 침묵했고 방조했습니다. 결국 인촌 김성수 선생을 친일파로 매도한다는 것은 민주당이 자신의 뿌리를 친일파로 인정하든지 아니면 인촌 김성수 선생님을 부정하고 있다고 밖에는 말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아버지, 자신의 뿌리를 부정하고 있는 민주당이 현재의 모습입니다. 인촌 김성수 선생은 대한민국이라는 테두리 안에서 이승만과 경쟁을 했지만 대한민국을 부정하거나 대한민국에 대한 애착심이 없는 정치활동을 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제가 인촌 김성수 선생님을 여기서 소개하고 다시금 이야기하는 이유는 모든 정당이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대한민국에 긍정하고 대한민국의 애착심을 가진 바탕 위에서 정당 활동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정치적 자산이 민주당에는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재명의 민주당은 인촌 김성수를 부정하고 이승만을 부정하고 장면을 부정하고 신익희 선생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긍정하지 않는 역사관을 갖는 민주당을 이제는 청산해야 합니다. 세상을 바꿉시다. 함운경TV입니다.